자, 이런 머리 같은 경우는 사이드가 이렇게 머리가 한쪽으로 이렇게 쏠려갖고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럼 일반 scissors comb을 해갖고 자르기 굉장히 어려워.
예, 예. 예.
모발이 쏟아지는 반대 방향, 즉 크로스 이쪽 방향에서 들어가서 거의 세우다시피 가깝게 이렇게 들어가서 잘라주는 거야.
예. 그쵸? 아, 예.
세우다시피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 쏠려가는 머리를 다 잘랐으면은 그 위에는 이제 라운드 코너를 깬다는 기분으로 해서 top의 수직과 저기 사이드의 수직과 top의 수평에 라운드를 여기서 잡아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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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이거를 자, 이렇게 사선으로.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머리가 정상적으로 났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되는데, 이제 머리 때문에 앞쪽으로 forwarding으로 떨어지니까 앞쪽 크로스 방향으로 해서 들어가서 이제 이미지 그 어느 정도 자를 건지 이미지를 생각해서 잘라주면 되는 거예요.
그쵸. 예. 머릿결 때문에, 아, 약간 앞쪽에서 기울여서. 예.
네, 마찬가지로 들어가고 이제 뒤에 부분은 그대로 정상적으로 머리 패턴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수직으로 끌어올리면서 마지막에 코너를 깬다는 기분으로 해서 라운딩을 쳐줘야 돼.
예. 그쵸. 예. 예. 예.
어. 다시 앞쪽으로 한번 와서 한 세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 웬만한 머리들은 다 잘려서 이제 더 이상 안 잘라도 되는 거야.
예. 예.
끝.